어떤 <laughs>
<laughs> 어색하게 앉은 저희 둘. 어. 오늘 며칠이지?
오늘이 이십육 일입니다. 구월 이십육 일.
화요일인가?
네, 화요일.
목요일부터 행사지?
네, 목요일.
아, 행사가 아니라 목요일부터 쉬는 날이지?
맞아요. 목요일부터 쉬는.
내일까지 일하는구나. 이 영상 내일 가야 되네.
내일 올라가야죠.
어, 그러네.
네, 내일 올라가죠.
아,
음.
일단 인사부터 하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공구 모빌리티입니다. 아, 저희가 갑자기 앉았어요. 왜? 내일 모레가 추석이라서. 이유는 행사하려고.
어,
어때?
어떤 행사를 하실지.
뭐하지?
<laughs>
저희가 행사를 좀 많이 쉬었어요. 이게 꾸준히 행사들이 뭐 스크램블러 이벤트도 있고 볼트몬스터 이벤트도 있어서 저희가 꾸준히 하다가 어제부로 끝났거든요. 아, 스크램블러는 진행 중이에요. 이번 명절 연휴에 효도를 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명절에 있어 보니까 부모님 댁 방문하셨다가 선물로 이렇게 해주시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면 좋냐?
뭐 추석 때 뭐 방문해 주시는 분들한테 좀 어떤 혜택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뭐 추석 때 어려운 발길을 하셨으니까 뭐 그만큼 디스카운트를 좀 해드린다거나 이런.
어떤 혜택? 먼 걸음 하셨다고 디스카운트?
그죠.
그 멀리 온 사람 더 할인해줘?
<laughs> 아, 또 그게 또 형평성이 어긋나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딱 정해가지고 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어? 어? 어?
네?
어? <laughs> 얼마나 해줘?
<laughs> 한, 예?
우리 김대리님? 얼마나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까? 해드리면?
한, 한, 한 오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laughs>
하, 요렇게?
네, 한 이 정도.
아, 자, 너 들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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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합쳤습니다. 자, 저희가 두 명이라 얘가 하나 들었는데 같이 하나씩 들어서 요렇게 해서 다섯 개, 다섯 개 합하면 아시죠? 요 금액을 매장 방문하시는 고객분들께 추석맞이 행사로 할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파격적이야?
많이 파격적인 것 같아요.
어, 오케이.
네.
근데 어, 저희가 하는 스크램블러 행사나 요런 다른 행사들과는 중복되진 않고요. 그래서 제품을 구매하셨을 때 제품 가격에 대해서 저희가 어디? 요렇게 요렇게 해서 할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딱 명절 연휴 목, 금, 토, 일은 아니잖아.
그죠. 목, 금, 토 이렇게 삼 일.
어, 목, 금, 토?
네.
일요일까지 하자.
목, 금, 토, 일.
어, 목, 금, 토, 일까지 하루 플러스해서 사 일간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마포 본점, 자, 일공구 모빌리티 마포 본점으로 오시는 고객분들에 한해서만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요. 온라인 구매나 이런 부분은 좀 어렵다 보니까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매장에 있는 디피덴 기체 전 제품에 한해서고요. 그럼 다네요. 어우, 그러면 제일 비싼 거는 할인폭이 네, 이렇게까지 되네. <laughs> 어, 어, 그러네요. 아마 근데 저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할인하는 것도 저희가 음, 사은품 같은 거 솔직히 다 드릴 수는 없고요. 기체 가격에 한해서 저희가 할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뭐 사은품보다 할인이 훨씬 나으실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렇게 해드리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제 얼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오시면 됩니다. 아셨죠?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저는 그날 여수로 여행을 가기 때문에 저 보고 싶은 분들은 그 이후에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졸라 치사하다. 어, 지 여행 간다고 나 일 시키네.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저도 가끔은 직원이고 싶을 때가 있네요. 저희 행사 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추석 연휴, 자, 목, 금, 토, 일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사 일간 이루어지는 행사고요. 일공구 모빌리티 마포 본점을 방문해서 구매해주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사은품은 따로 나가는 게 없으시고요. 저희가 안전을 위해서 헬멧 정도는 꼭 하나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즐거운, 즐거운 명절, 행복한 시간, 가족들과 오랜만에 따뜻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인사하세요. 절 안 합니까?
어? 저 해야죠.
어, 절, 절, 절 하십시오.
<laughs> 아, 이게 좀 부끄럽네요, 이게.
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 진짜. 예?
어, 절 한번 해보세요.
네? 아니요.
근데 절하는 거 맞아?
네? 아, 제가 저를 잘 안 해봐서 부끄러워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추석 연휴 즐거운 명절 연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